번째 시간 시작하겠습니다. 아마 오늘은 이 페이지까지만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예. 더 나가면요, 이제 저기 뭐냐, 포도복숭아 자두 가고 이제 복숭아 병충해 가고 그러면 큰일 나거든요, 이제 그때부터는. 포도복숭아 자두에도 맥스 A가 있어요. 나중에 나옵니다, 맥스 A가. 자, 일단 보시면 첫 번째 뭐 나왔어요? 맨 위에 보시면 수확 감소 보장 방식 과수 품목에 뭐예요? 계단 과중 산정하게 돼 있죠? 어, 무게를 개수로 나누면 돼요. 간단한 겁니다. 근데 밤하고 참다래를 좀 조심하시라 그 말이에요. 밤하고 참다래를. 자, 밤은 정상과 소가 있죠. 이게 좀 이상해요. 밤이 좀 이상하긴 한데 정상과는 오 킬로그램, 소과는 육 킬로그램. 그럼 육 킬로그램인데 얼마 하시라는 이야기예요, 지금? 영 점 팔. 그러면 오 플러스 육 곱하기 영 점 팔을 몇 개로 나눠라? 이백 개로 나눠라. 구 점 팔 나누기 이백. 영 점 영사구 나오시나요? 영 점 영사구 킬로그램이 나오시네요. 자, 참다래는 오십 그램 초과 오십 그램 이하가 있는데 오십 그램 이하에 있다 얼마를 곱하시라? 영 점 칠. 그러면 삼 점 이 플러스 이 점 삼 곱하기 영 점 칠 나누기 얼마예요? 육십. 삼 점 칠, 점 이 나누기 육십. 소수점 셋째 자리까지 구하시라 했죠? 영 점 영팔공 그렇게 나가시니까 그냥 영 점 영팔이네요. 영 점 영팔 킬로그램. 자, 그 다음에 수확 감소 보장 방식 과수 품, 과수의 품목별 착과 수확량 산정하게 되는데 이거는 별표 쳐두시고요. 이건 특허를 내야 되는데, 이거는 특허를 내야 돼. 일단 거기 보시면 거기 밤에 보시면 얘를 갖다 다 곱하라 그 말입니다. 잠깐만요. 그런데 포도, 복숭아, 자두가 있고요. 나머지 애들이 있어요. 나머지. 나머지 그럼 써볼게요. 자, 포도, 복숭아, 자두는 수확 전에 사고 여부와 관계없이 제일 먼저 하는 조사가 하나 있죠. 이게 착과수 조사가 있죠.
착과수 요만큼 있습니다. 예, 착과수 조사를 했어요. 있습니다. 그러면 이 착과수 개수 안, 이, 이 착과수 안에서 낙과 피해가 발생할 수 있고요. 착과 피해가 발생할 수 있죠. 그럴 수 있죠. 그 다음에 나무 피해가 발생할 수 있어요. 나무, 나무가. 그러면 얘네들은 먹을 수 있는 거예요? 못 먹는 거예요? 못 먹는 거예요. 그러면 이만큼은 뭐가 남아요? 먹을 수 있는 게 남죠. 저랑 이제 약속 한번 해보죠. 먹을 수 있다 그러면 수확량, 못 먹는다 그러면 감수량. 얘가 뭐예요? 수확량이에요. 그래서 포도, 복숭아, 자두는 전체에서 얘네들을 빼주면 수확량이 나와요. 물론 이제 개수니까 이제 과중 곱해주면 되겠죠. 포도, 복숭아 전, 전체에서 뭘 뺀다? 피해 입은 것들만 빼면 돼. 그래서 여러분들 뒤에 보시면 예습 삼아서 보실 수도 있어요. 아, 보실 수도 있겠죠. <laughs> 보면 착과량 마이너스 감수량으로 되어 있습니다. 얘가 착과량 전체가 얘는 뭐예요? 감수량 빼시면 돼요. 그래서 감수량은 이렇게 이렇게 빼는 거예요. 근데 잠깐만요. 자, 낙과 피해 이거 못 먹는 거라 했죠, 제가. 못 먹는 거라 했어요. 그러면 우리가 낙과수가 이렇게 있을 거예요. 낙과수가 있을 거예요. 곱하기 자 피해 구성률을 바로 곱해버리면 얘 먹을 수 있는 게 나와요? 못 먹는 게 나와요? 먹을 수 있는 거, 못 먹는 거? 못 먹는 거 나오죠. 이렇게 바로 곱해버려요. 이해되셨을까요? 피해 입은 거니까 못 먹는 게 나오죠? 예 곱하기 일 마이너스 피해 구성률 해버리면 먹을 수 있는 거, 못 먹는 거? 그게 뭐예요? 수확량. 이해되셨어요? 그런데 포도, 복숭아, 자두 빼고 나머지는 착과수 조사해야 안 해요? 착과 피해 조사할 때 착과수 확인 말고 아예 맨 처음부터 달려있는 그 전체를 갖다 설정을 안 하죠, 지금. 그럼 얘네들은 뭐냐면 착과 피해 조사도 하고 착과 피해 조사도 하고 낙과 피해 조사도 한다 그 말이에요, 지금. 그럼 여기에서 착과수가 나오겠죠. 착과수가 나올 것이고 여기도 낙과수가 나올 거예요. 근데 얘는 전체에서 못 먹는 것만 빼면 되는데 얘는 바로 먹을 수 있는 걸 구해요. 뭘 구한다고요? 먹을 수 있는 걸. 그러니까 곱하기 일 마이너스 피해 구성률 곱하기 일 마이너스 피해 구성률 공식이 나온다 그 말이에요. 그 보시면 거기에 밤을 봐보세요. 밤. 밤 있고요. 호두도 있고요. 참다래도 있고 매실도 있고 오미자도 있고 유자도 있는데 밑에 당구장 표시에 그 당, 당구장 표시 세 가지를 보시면 모든 품목의 착과 피해를 유발하는 재해가 발생했으며 착과 피해 구성률은 얼마나 동일하다? 삼십 퍼센트 동일하다. 그 뭔 말이냐? 일에서 영 점 삼을 빼야 뭐가 나온다? 수확량이 나온다. 그 말입니다. 매실의 경우는 비대 추정지수를 적용하여 계산하시고요. 소수점 첫째 자리, 맨 마지막에 결정된 값은 소수점 첫째 자리 반올림 하시고 있습니다. 밤을 한번 봐볼게요. 밤. 밤은 조사 대상 수가 몇 주? 이백 주. 주당 착과수가 몇 개? 백오십 개. 그러면 이게 어떻게 나왔냐면요. 밤에서 표본주가 있을 거예요. 표본주가 일 번부터 뭐 몇 번까지 있을 겁니다. 몇 번까지 있을 거예요. 거기에 몇 개, 몇 개, 몇 개, 몇 개, 몇 개 달려 있겠죠. 얘를 다 더하면 뭐가 나오냐면 표, 본, 주의 착과수 합이 나와요. 합이. 그러면 얘를 표본 주수로 나누면 뭐가 나와요? 여기 있는 백오십 개가 나온다 그 말입니다. 백오십 개가. 여기가 이해되셨어요? 지금 하는 거는 이 최종 결정된 값을만 해야, 이, 이, 요것만 이해하시면 돼요. 나중에 이제 문제 다 되니까. 예. 그러면 이 백오십 개를 어디다 곱해야 돼요? 조사 대상 주수에다 곱하면 됩니다. 그러면 일단 백오십 개 곱하기 얼마? 조사 대상 주수 이백 곱하기 과중 얼마예요? 영 점 영삼오. 영 점 영삼오. 자, 얘는 지금 전체 착과량이죠, 이제. 여기까지가 뭐가 돼요? 착과수. 여기까지면 착과량. 그 중에서 우리는 먹을 수 있는 걸 찾아야 돼요. 먹을 수 있는 걸. 그러면 피해 구성률을 바로 곱해야 돼요? 일에서 빼야 돼요? 일, 전체에서 빼야 되겠죠. 그러면 일 마이너스 영 점 삼 하라 그 말입니다. 이해되셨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포도복숭아 자두 있죠? 포도복숭아 자두도 이거 어려워요. 특히 복숭아 가면 어렵습니다. 제가 쉽다는 소리를 안 해요. 제 입에서는 웬만하면 어렵다는 소리 안 나오는데 포도복숭아가 좀 어려워요. 포도복숭아 자두가. 특히 뭐가 어렵다? 복숭아가 어렵긴 한데 원리를 좀 알아두시고 계속해서 이 연습을 해두시잖아요. 그러면 나중에 문제 푸실 때 좀 원활하게 풀어갑니다. 뭘 찾아야 된다, 뭘 찾아야 된다 나오니까. 자, 그러면 호두부터요. 호두부터 유자까지 밑에 거 보지 마시고 한번 여러분들 틀려도 좋으니까 나름대로 한번 여기 한번 식만 한번 세워보세요. 식만. 다시 말씀드리면 틀려도 좋아요. 틀려도 좋아요. 한번 한번 해보세요.
그 동영상 보신 분도 그 절대 건너뛰지, 건너뛰지 마세요. 건너뛰지 말고 직접 한번 해보세요.
자, 한번 연습해 보시게요. 호두 가보시게요. 호두. 호두. 호두를 보시면 호두. 조사 대상 주수가 몇 주예요? 삼백이십. 한 주당 몇 개 달렸대요? 백이십 개. 개당 몇 그램이래요? 영 점 사. 영 점 영사죠. 영 점 영사. 곱하기 일 마이너스 영 점 삼. 그 다음에 참다래 봐보실까요? 참다래? 참다래. 참다래는 주당 몇 주가 척가수가 아니라 제곱미터당으로 가는 거죠? 몇 제곱미터예요? 이천백 제곱미터. 이천백 제곱미터 곱하기. 그 다음에 얼마? 삼십 개죠. 삼십 곱하기 몇 그램에? 영 점 영, 영 점 영구죠. 영구 곱하기 일 마이너스 영 점 삼. 그 다음에 유자로 바로 넘어가세요. 유자. 제가 그 설명을 따로 해드릴 게 있어서 그래요. 유자 가시면 몇 주예요? 이백삼십 주 곱하기 몇 개? 구십 개 곱하기 몇 그램? 영 점 삼 곱하기 일 마이너스 영 점 삼. 그 다음에 사 번에 매실 갑니다. 매실. 매실은 표본주가 몇 주에? 아니, 표본 조사 대상 주수가 구십오 주. 구십오 주. 근데 한 주당 몇 그램 달렸대요? 십 킬로그램. 킬로그램 십. 근데 조사 일자보다 수확 일자까지 남은 기간이 있어서 조사 일자에서 수확 일자까지 일 점 오 배 더 큰다는 그 말입니다. 일 점 오가. 그래서 얼마? 일 점 오 곱하기 일 마이너스 영 점 삼 하십니다. 오 번에 보시면 오미자인가요? 오미자. 오미자는 길이가 천이백 곱하기 어, 미터당 착과량 얼마예요? 삼 킬로그램. 얘는 지금 아예 킬로그램까지 다 나와버렸죠. 그러니까 과-, 과중 곱해줄 필요 없습니다. 곱하기 얼마? 일 마이너스 영 점 삼 하십니다. 뒤에 답은 설사 틀리더라도 생각하지 마시고 이 식 세우는 것부터 하셔야 됩니다. 그러면 여기 이게 지금 삼백이십, 이천백, 어쨌든 이천백이 나오려면 조사 대상 주수를 알아가지고 제시, 그러니까 주간거리 곱하기 열간거리를 곱해야 이게 나올 거 아니에요, 지금. 얘도 지금 조사 대상 수 알아야 돼요. 그 다음에 얘는 조사 대상 수. 그럼 조사 대상 수니까 우리는 실제 결과 주수에서 뭘 뺀다? 고사주수, 뭐 수확, 수확 불능수 없으니까 고사주수, 미보상주수 빼가지고 구한다 하시면 되는데, 기수확수가 빼가지고 하면 되는데, 뭐 말을 제가 해드리고 싶냐면 어쨌든 이 앞에 있는 애들까지 다 해보면요. 우리는 조사 대상 길이든 조사 대상 주수든 어쨌든 나무 조사를 어쨌든 다 해야 된다 그 말입니다. 두 번째 여기 보시면 뭐가 나와요? 계단 과중인가요? 여기가? 주당 착과수죠? 주당 착과수. 주당 착과수니까 표본주가 있을 거예요. 표본주. 아까 같이 표본주 몇 주에서 몇 개가 달렸더라. 몇 개가 달렸더라. 그걸 갖다가 표본주 수 나눠버리면 주당이 나온다. 한 주당 나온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나중에 표본주 수가 몇 주, 표본주 착과수합이 몇 개 그러면 어째요? 나눠버리면 됩니다. 이, 이 찾아야 되니까. 그 다음에 나오는 게 이제 이거. 얘가 뭐예요? 과중. 과중은 위에 있는 문제에서 한번 해보셨죠? 위에 있는 문제에서. 그 표본 과실 전체 개수에서 개수를 나눠버리면 되는데 밤하고 참다래는 뭐 영 점 팔을 곱해준다, 영 점 칠을 곱해준다. 그거 아셔야 되고. 매실로 가시면 매실로. 매실은 매실하고 대추하고 살구 같은 경우 지금 여기 매실만 적어놨지 이 안에는 지금 살구도 있고요. 대추도 있다. 그 포함해서 한 겁니다. 지금 얘가. 물론 일 점 오는 뭐만 해요? 매실만 하는 거, 매실만 하는 거. 중요한 건 뭐냐면 요 부분을 보시란 말이에요. 요 부분. 매실에서 요 부분을 보시란 말이에요. 매실은 표본주의 착과수를 우리가 구하는 게 아니라 하도 하도 많으니까 뭐 한다? 착과량을 바로 구한다. 그래서 과중조사를 할 필요가 있다 없다? 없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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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미자는 과중조사하지 않고 전체 표본 길이, 길이에서 나오는 무게만 재면 되는 거예요. 무게만. 그러면 가만 보시면 여기 있는 호두하고 참다래, 유자, 아, 밤이 있었죠. 밤. 밤까지 해서 이 네 가지는 뭘 해요? 뭘 하냐면 이 두 개 차이점이 얘가 있습니다. 뭐 있다? 과중조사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나중에 과중조사를 하는 품목이 뭐냐라고 물어보시면 밤, 호두, 참다래, 유자, 그 다음에 포도, 복숭아, 자두까지 가셔야 돼요. 포도, 복숭아. 그거 이제 설명이 되려고 하는 겁니다. 여기까지 하면 대, 대충 어, 전체, 전체적으로 이제 어떻게 돌아가는지 이 계산 과정이 어떻게 돌아가는지 했고요. 뒤에 여러분들 거기 혹시 여러분들 일 차 시험 끝나시고 음, 깔끔하게 합격하시고요. 뒤에 그 포도복숭아 자도 있는 거기 문제는 예습을 하실 필요는 없으세요. 복습하시, 수업하실 때 저랑 같이 하시고, 복습은 혹시라도 여러분 공부를 하신다 그러면 이전에 봤던 이 내용들 있잖아요. 이론 내용, 이론 내용. 외워야 될 거, 안 외워야 될 거. 외울 거 꼭 외우시고 오시면 됩니다. 요거는 저하고 충분히 수업 시간에 설명을 해드리고 하셔야 돼요. 예습 너무 많이 해갖고 오시면 여러분들 유월, 유월 전에 수업이 끝나볼 수 있으니까 제가 여기 보강까지 해갖고 수업해야 되니까 좀 느리, 느려야 돼요. 고생하셨습니다. 시험 잘 보시고요. 예, 다음 주는 이제 휴강하고 공부 열심히 하셔가지고 좋은 마음으로 오시게요. 자, 고생하셨습니다.